想个那个，大哥在忙了，我们也可不帮我领个钱嘞，当路湖北了，帮我挣就当个两吧。
뭐라 그랬는데? 응. 아, 그 얘기를 그렇게 어렵게 한 거야? 달봉이야 좋은 친구들 박수 좀 많이 쳐달래요.
这好话讲着看你帮谁娘啊？
예.
我当你后来们不费人吃嘞，
야, 내가 그건 알아들어 이 새끼야. 그러면 안 돼 이 새끼야. 그럼 이 새끼야. 형님 너는 왜 째려보고 박수 안 치냐고.
说话那 不了，比较好了呀。
이 새끼가 그렇네. 아, 못 알아들었죠? 지금 그러잖아. 박수 안 치고 째려보고 있는데 누구냐 확 파버린다고 이 새끼. 이 새끼 그 말을 그렇게 하고 있어 이 새끼가 그냥.
아저나谢谢够量，马上没得嘞，没事下了，没有。
응, 응. 계속 얘기 좀 해 그냥.
미안하다 한다고 미안하.
미안하다고.
나
알았어. 그래. 또 옆에 분들한테도 인사도 좀 하고.
자, 우리 또 텔레비전 그들가 박도 브레이크 갈란 깜뽕 백년치 잘랑볼리.
이거 어디 나라 말이냐?
중국 바이라 그저 시골 마을에
아, 중국 시골 마을 사투리야? <laughs> 나 참 환자. 이 새끼는 지가 만들어내면 다 기라 그러네 그냥. 예, 여기 형님한테도 인사 한번 드려라. 형님 형님이야. 그 형님을 중국말로 뭐라 그래?
따가
아, 맞아 맞아. 닦어. 형님이 저 성이 무엇이죠? 예? 예? 예, 김씨 형님. 시장하냐고 식사는 하셨냐고 한번 물어봐. 김씨 형님. 예. 김씨.
입다올로 와.
이씨 아니래.
임 오길래 임 뭐라? 올라갔더니 김볼리.
아, 김따거, 김형, 식사는 하셨냐?
김따고 김따고. 김따고. 스팔로 뭐 호알라.
야, 이 새끼 씨발놈이야, 뭐?
아, 10월 호와이라. 18로 마 호알라. 谢谢。
아, 형님 좀 자꾸 욕을 하는데 기분 안 나쁘세요?
유들로 화야 18로 마 호알라. 18로 마.
그게 뭔 말이냐?
밥 먹었냐 뭐 물어보는 거야.
아, 식사하셨냐가 중국말로 스발로 말해. 에. 아이고, 그 뒤에 선글라스 낀 형님은 성이 어떻게 되냐고 한번 물어봐라. 예.
스디마 하이들 메이크 일로 걸리. 몇이나이?
아, 박이래, 박. 네.
아, 유바이라 지니야. 아, 박좀 부리스타고 거리 스팔로 뭐 웨이랑.
박형 식사하셨냐고 묻네. <laughs> 참나. 아이고, 여기 저기 우리 언니는 뭐 성이 어떻게 돼요?
아이.
정씨야. 정씨 언니, 그건 딱그가 아니지? 이제 너 어떻게 하나 보자. 네, 정씨 언니.
광전이나 냥냥 그 정부 스세리야. 내 스팔로 마꾸냐? 언제 후진?
아, 뭐라 그러냐?
언진이 호랑 여자 정수 언니 저 사랑 니뭐 스팔로마 화이.
정시 언니 식사하셨냐고 바보야. 아유 저렇게 멍청할 거 여자가.
아, 몰라.
아유.
그다 스팔, 그 스팔, 스팔, 스팔 까먹으러 가라고.
아, 밥 안 먹었으면 빨리 밥 먹으러 가래. <laughs> 자, 아, 웃자고 한 얘기고, 예, 그 일단은 나왔으니까 우리 그 저 여기 오늘 팬들이 많이 오셨는데 이 팬들 중에 우리 그 저 엄지 팬들이 많이 오셨어요. 엄지 품바님 팬들이 왔는데 중국말로 애타는 사랑을 어저녁에 연습을 했어요. 한번 해드릴까요? 예, 예. 그럼 해야지. 애타는 사랑 중국 버전으로 한번 올려드릴게요. 자, 애타는 사랑 가까이 좀 더 가까이, 이걸 중국 버전으로 여러분들은 들어보시는 겁니다. 저기 빨간 바지 언니, 빨간 바지 언니, 중국어로 애타는 사랑을 부를 거예요. 한번 들어보세요. 예, 오늘 그날이신가 보다. 빨간 거 입고 다니는 거 보니까. 아유, 예. 자, 어디 갔을까? 응.
한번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우리 고객이 여러분 열심히 해서 많이 많이 열심히 해서 여러분의 사랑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족한 이 껍데기지만은 <laughs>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얼굴이 편합니다. <laughs> 자, 한번 갑니다. 자,
자, 애타는 사랑을 중국 버전으로 박수 한번 주세요.
예, 따오징요. 가시자이 정신이 반야시 장활지지모 거시원시 동네 사와이지 이기우수제 이환진대 어헌생이 생시오 완바부시자이 고신장리 상장지조 반말고시와 무마시 고시 고시바워
난 정말 미쳐버렸어.
나 호쟁 고시고이 제가 고생하고 부지지워 홍화랑 지지시네. 아이고, 이하면 실망에만 나가볼게요.
박수 한번 주세요.
이제 사태가 들어가려 그래요. 아실세 어제 진실 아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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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지 한건시지 종모시유 완성이 호시주지지 라커모 왕지유 외따지 수지지지우 혼자라 호가시루 와지지제 헌치시가 호진모 부지우자이 모시오 상거시오 온유제 완당이 고생지주요 호지견전 벗거지전 우지주유 황대생진시 화외제 황지모시 대상무유 유월지지 부안이 공슈 와지대야 방시지월 방시지. 아휴,
이야, 중국 버전으로 예, 애타는 사랑을.
谢谢
이야, 예, 우리 역시 저 보니까 우리 엄지품바 카페 회원님들은 수준이 있으신 것 같아.
谢谢。
그걸 알아듣고 다 저렇게 협찬을 해주시는 거 보니까, 이야.
啊，就爱这这，啊，这些，这些，到这，1万3，1万6年后，1万来，
아, 지는요 짝수보다 홀수를 좋아한다고 두 장 줬다고 기분 나빠가지고, 예, 세 장을 달래네.
小好玩一点，
아, 이 새끼 그 욕심도 많네, 지랄하고.
아니지. 搞的，你等好啊。1 2월 30，呀呀，啊，1월 30，1월 30，嗯，1월 30。
아, 그래, 그거라도 받으면 너는 다행이야. 저 순심이란 새끼는 그런 것도 못 받아. 예, 너는 그래도 순심이보다 수준이 있는 거야. 야, 예.
我这
그러면 저기 형님 저 듣고 싶은 노래 하나 더 있으세요? 신청곡.
我这后了，这后是没好的，야， 谢谢，呀呀，谢谢，야，一、一、
어? 아, 거기도 오래? 아, 야. 야, 애타는 사랑을 이제 중국 버전으로 불러야겠다. 야, 이제 박금숙이는 한불 갔다, 야.
1월 3，1월 3就，
박금숙이도 이제 세계화적으로 놀라면 그 저 중국 버전을 너한테 배워야 될 것 같아. 아이고 참. 응?
啊，把到了没？
어? 바람의 소원?
把那没事是不嘞？
맨입으로 되냐? 아, 그거하고는 상관없는 거야.
啊，
너는 조용히 해 그냥. 아니 거기서 얘기 안 했으니까 조용히 해. 응. 저기요, 예, 뭘로 하나 해드릴까요? 예.
한국말로 하라고요.
제일 신나게 부를 수 있는 거요. 쟤는요 다 그냥 재미없는 것도 신나게 불러요. 그 이거 원하는 걸로 하나 해드릴게. 원하는 걸로. 예, 소풍 같은 인생.
아, 소풍 같은 인생?
예, 그걸 중국 버전으로 해달란다. 야. 소풍 같은 인생. 예.
아, 그러면은, 예, 소풍 같은 인생하고는 바람의 소원 할게요.
자, 예.
어차피 신하고 들어왔으니까. 우리 떤지 열심히 고객 위해서, 예, 코리아 말로 했다가, 그럼 1절은 코리아 말로 하고 2절은 중국 버전으로. 어때? 오케이, 괜찮겠죠? 예, 그렇게 할게요. 아유, 자, 일단 열심히 최선 다해서 우리 관객들, 고객님들 모셔드리겠습니다.
인사도 중국말로도 해야지.
万见中破为难呀，两个没事了喽，我肯定有海呀，本正司马火力我心，双东河里康我，我前天给苦我心，
뭔 말인데?
개코라고. 너도 한판 나도 한판 너보나 너왔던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서진 아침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되겠냐 어차피 시간냐 소풍가지 소풍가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제발 중국 버전입니다. 요한전세 광동홀리고와 고리하고 위어간 너잔시체 너사마이주 그 시절 공원 와이지세 방조리 수만신 인식부지마 오카이카워 수징지지워 미완상제 만수세 호유시 반사구시대 허장진 공시고그 왕지제부어 오시고세 오시고이 왕공시 방크시지워 미산지에 와이주세 후산지 후시 왕수세 호창지 공시 공공 우고지 와이지 소신방이 호신방이 노시 구시 쟁쟁쟁 천수말근이 생시 요한대 제세세 아와유 세세. 아, 이거 하와 려제 청조시려 얼라이 마마. 안녕하세요. 일로 오래요. 중간에 뭐 허리야. 이리 오세요. 저 우리나라는요, 예, 코로나 나라가 아니에요. 저기 저 우한이가 거기가 코로나고 우리는 코로나가 아니에요. 일로 오세요. 괜찮아요. 예. 자 그러면은 아까 소원 바람의 소원, 예, 아까 들어왔는데, 예, 한번 모셔드리겠습니다. 진짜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한 곡 또 모셔드릴게요. 자, 코러스 좀 빼주세요. 코러스.
바람이 떠납니다. 사랑이 떠나가네요. 다시는 보이지 못할까봐 안녕이란 말 못했죠. 이렇게 더 보내요. 눈앞이 희미하네요. 잡으려고 애를 써봐도 하염없이 눈물이 나요. 보고프면 하다가나요. 눈물 나면 어떡하나요. 지금은 맘 잡으렵니다. 보고픈 날만 올 테니까 비가 눈물 흘려내려요. 미치도록 보고픈걸요. 어느 순간 바람이 붑니다. 그대 정말 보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박수 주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 모두 모두 좋은 일 가득하시고 항상 건강이 최고입니다. 오늘 부부싸움하고 오셨나봐요. 이렇게 박수 한번 쳐보세요. 야, 네, 얼마나 좋아요. 박수 치니까. 그리고 앞에 와서 공연을 감사하겠습니다. 박수. 보고프면 하다가나요. 눈물 나면 안 어떡하나요. 지금은 못 참으랍니다. 보고픈 날만 올 테니까 비가 흘려내려요. 미치도록 보고픈걸요.
눈 바람이 봅니다. 그대 정말 보고 싶어요. 그대 정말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저 또 신청곡 없습니까요? 아이고, 이 한 곡 더 그러면 제가 선생이 노래는 못하지만은 여러분들에게 웃음을 줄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노래 잘하면 가수하지, 예, 이거 하겠습니까? 그죠? 근데 아직 모릅니다. 사람이라는 것이 언제 꽃이 필지, 예, 그거는 기회라고 하죠. 기회, 그죠? 예. 자, 그럼 애야가 한 번 더 모셔드리고 인생살이까지 해서 모셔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백합꽃 장미꽃도 아름다운 꽃이라지만 우리는 원래 사랑 꽃이 좋더라. 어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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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보세. 꽃향기에 취하고 푸른 바람도 하는 네 마지막에 천년만년 님의 품에 안기운 채로 살아지고 싶어라.
꽃고 꽃장미꽃도 아름다운 꽃이라지만 우리 웃는 그 얼굴 사랑꽃이 되줬더라. 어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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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보세. 꽃한기에 않고 푸른 바람 보아라. 두근두근 님마주 나를 천년만년 님의 품에 안기꾼 재료 살고지 싶어라. 천년만년 님의 품에 안기꾼 재료 살고지 싶어라. 자, 이번엔 또 인생살이 우리 정말 고달픈 우리, 예, 그러면 이번엔 또 누가 나오실까요? 아, 북치라고요? 아, 불쇼. 자, 이번엔 또 우리 또, 자, 우리 또.